1910년 조선의 한 귀족이 일본으로부터 후작 작위를 받습니다. 그가 받은 작위는 나라를 팔아넘긴 대가였습니다. 세월이 흘러 대한민국 정부는 결심합니다.
이건 친일 재산이다. 국가로 귀속하라.
그의 땅은 친일반민족행위자 재산의 국가귀속법에 따라 국가 소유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법원이 뜻밖의 판결을 내립니다.
위 작위는 한일합병의 공과 직접 관련이 없다.
결국 재산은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고 판결은 확정됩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제 끝났다.
하지만 끝이 아니었습니다. 몇 년 뒤 국회가 법을 고칩니다.
작위를 받았다는 사실만으로도 친일로 본다.
이제 새 법에 따르면 돌려받은 재산도 다시 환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이미 확정된 판결 새 법으로 뒤집을 수 있을까? 사건은 대법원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결론이 내려집니다. 대법원은 말합니다.
아니야, 법이 바뀌었더라도 이미 법원이 국가 귀속은 부당하다고 판결한 재산에는 세 법을 소급 적용할 수 없다.
즉 한번 확정된 재산권은 국가라 할지라도 쉽게 뒤집을 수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 법은 원래부터 소급 적용을 전제로 만들어졌다. 위원회의 결정이 없어도 그 순간 이미 국가 소유가 된 것이다. 두 입장은 팽팽히 맞섰지만 최종적으로 대법원은 확정 판결의 효력을 인정했습니다. 결국 친일 재산 환수의 정의와 법적 안정성이 부딪힌 사건, 국가의 정의가 개인의 권리 앞에서 멈춘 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결론, 법은 바꿀 수 있지만 이미 끝난 판결은 다시 열 수 없습니다. 친일 재산 환수, 그 정의의 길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